자, 식사요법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루에 세 끼를 먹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평생을 우리가 밥을, 이 식사를 하잖아요. 근데 이 식사를 우리가 그냥 습관적으로 흰밥을 먹어요. 흰밥을 먹어왔기 때문에, 어, 보통 사람들은 뭐 상관이 없죠. 근데 우리 당뇨, 어, 인슐린 저항성이 있거나 아니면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흰밥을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내 인생에서 치우시고요. 왜냐면 이건 설탕 덩어리거든요. 그래서 내 몸속에, 어, 당을, 어, 갑자기 확 이렇게 들이, 그러니까 설탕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당뇨밥으로 바꾸시면 돼요. 어떻게 바꾸느냐? 발효귀리 사십 퍼센트, 늘보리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발효귀리는 아자몰에 있는 게 제일 쌉니다. 이런 식으로. 발효 귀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냥 귀리를 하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불려야 되고요. 이게 잘 불려지지가 안, 안 불려지면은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막 소화불량 시달려가지고 아예 못 먹겠다 이래버리는데, 발효 귀리는 그냥 일반 쌀처럼 그냥 해버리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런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넣으시고, 또 그냥 요거만 하면 막 밥이 풀풀 날려요. 그러니까 유, 애터미 유기농쌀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넣고, 기타 잡곡 뭐 쥐눈이콩이라든지 아니면 뭐 콩이라든지 뭐 이런, 어, 병아리콩 이런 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밥을 만들어서, 저는 이렇게 아침에 밥 한 끼 먹고요. 요렇게 이제 비닐봉지에 이렇게 싸가지고 우리 애터미 에코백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환경 호르몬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냉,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냉장고에 이런 식으로 한 팩씩 넣어놓습니다. 넣어놨다가 전자레인지에 딱 데펴가지고 두 팩 정도로 딱 넣고 이런 죽통에 넣어가지고 점심 저녁용으로 계속 들고 다닙니다. 막 어떤 분들은 그랬어요. 아이고 그렇게까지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안 먹고요. 그냥 아이고 귀찮다고 그냥 계속 흰밥 먹고 아이고 누가 뭐라 그런다고 흰밥 드시다가는 그런 합병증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거 싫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어, 이 발효귀리로 이렇게 먹었는데, 이렇게 먹고 나니까 당화혈색소가 구에서 육 점 사, 육 점 오, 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이게 제가 한 삼 개월마다 검사를 하러 가거든요. 근데 하러 갔을 때마다 마음이 계속 조마조마해요. <laughs> 혹시 안 좋아지면 어떡하나. 왜냐면 이 방법대로 했는데 잘 안 되면 진짜 큰일이잖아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정말 이 당뇨밥으로 바꾸고 난 이후부터는 정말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혈당도 정말 좋아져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꼭 드셔보시고 두 시간 뒤에 꼭 기존에 내가 흰밥 먹었을 때하고 지금 요 이 당뇨밥을 먹었을 때하고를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맞으면은 요렇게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게 밥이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사식 금지, 과식, 급하게 먹는 급식, 오 분 십 분 만에 그냥 밥 다 그냥 완전 밥그릇을 완전 때려버려요. 그냥 정말 시간이 아까울 정도로. 제가 정말 이 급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급하게 막 먹는 거. 그 다식, 조금씩 조금씩 계속 먹어요.
한 삼십 분마다, 한 시간마다 <laughs> 뭐 이렇게. 근데 이렇게 먹으면 인슐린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췌장이 쉴 수가 없어요. 야식도 마찬가지죠. 몸이 좀 쉬어야 되는데 밤에 야식하시면은 무조건 내장지방으로 들어가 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거꾸로 식사법을 한번 실천해 보시는데요. 참 이게 습관이 우리가 밥 먹고 밥 한 숟가락하고 반찬 먹고 야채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후식으로 과일 먹잖아요. 요거를 거꾸로 해보는 거죠. 과일을 먼저 먹고 채소를 먼저 먹으면 일단 조금 배가 차잖아요. 거기다가 반찬을, 반찬을 먼저 먹고 밥을 탄수화물 적게, 어, 어, 밥을 나중에 먹으면 탄수화물이 적게 먹히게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 좀 앞에 배가 찼기 때문에. 그 이런 원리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